여러분 안녕하세요. 보라매 공원 리뷰로입니다. 와, 지금 시간이 9시가 다 돼가고 있습니다. 진작에 해는 졌고 저도 여기 지금 이 시간에 좀 처음 와봤는데 <laughs> 오늘 여기 저희가 온 이유가 뭐죠?
Night mode.
Night mode. <laughs> 그렇죠. <laughs> 이분들이 누군지 모르시는 분들은 지난 영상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여기 지금 영상에서는 그래도 꽤 밝게 나오잖아요.
네.
근데 지금 실제로 엄청 어둡고 지금 저 카메라에 ISO 지금 12800입니다.
와.
와, 전 더 깜깜합니다 지금.
네? 아, 더 깜깜하고.
전 더 깜깜. <laughs>
<laughs> 사실 이전에 아이폰 카메라 뭐 대부분 폰카가 그렇지만 밤이 취약했습니다.
낮에 비하면은 다 뭉개지고 노이즈 끼고
근데 XS도 사실 10보단 나아졌어요.
100% 만족스럽지는 않았다고 생각을 해요.
즉석에서 한번 그럼 비교를 해보자고요. 편의점 쪽이 여기는 완전히 날라갔고 XS는 그래도 편의점 부분이 좀 살아있고요.
형체는
여기 모니터가 날라갔고 여기 모니터가 살아있어요.
선명하게
네.
가로등이 번져서 뭉개졌는데 여기는 네, 형태가 살아있고
동그랗게 이렇게.
형태가 살아있네요.
네.
XS 쪽이 발전해 있습니다. 그러면 11 프로에서 야경 모드를 키지 않고 찍었을 때 비교해 보겠습니다. 많이 다릅니다. 풀들을 보면은 풀이 풀이죠.
한 올 한 올 이렇게 올라와
예, 한 올 한 올 풀이 남아있고 여기는 풀이 조금 뭉개졌습니다.
여기 잔디 같은 느낌.
네네네. 그리고 여기 빛 나오는데도 형태가 살아있습니다.
어 뒷 건물 쪽이 또
네. 뒷건물 쪽, 아, 여기 뒷건물이 대박이네.
네.
여기 뒷건물 벽에 이 형태가 거의 온전하게 나왔습니다.
음.
저는 뭐 거의 없다고.
<laughs>
네, 10 쪽은 뒷 건물 형태 쪽이 거의 날아갔고 밤에도 안정적인 느낌이
네.
음.
생겼습니다. 그냥 야간 모드를 키지 않아도 느낄 수가 있다.
좋네.
<laughs> 달라졌죠?
네.
센서가 계속 변화했고 프로세싱이 바뀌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night mode가 있고 없고가 너무 큰 차이가 있더라고요. 대박입니다.
<laughs> 제일 기대되는 기능입니다.
네, <laughs> night mode 아직 안 써보셨죠?
네.
네.
네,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이런 어두운 환경에서 이제 새로운 카메라를 켜게 되면은 갑자기 화면이 점점 밝아졌어요.
네.
어 네.
밝아졌죠? 갑자기 밝아졌고 이 위쪽에 달 표시가 떠 있는 걸 볼 수가 있고, 꺼지면 이 정도 밝기가
음.
어.
되고 켜지면 이제 미리 노출을 시뮬레이션 해주게 되는 거죠.
와.
어.
이걸 활용해서 노출값을 얼마나 길게 하느냐에 따라서 사진을 찍게 되는데, 이게 제가 써보니까 굉장히 재밌는 게 카메라를 써본 사람들은 알아요.
음.
장노출이라는 개념을.
네.
사실 빛은 오래 모으면 되잖아요.
네.
네.
오래 모으면 밝아져요. 근데 그러면 이 기존의 카메라랑 다를 바가 없는데 이 night mode는 그런 장노출 개념에다가 여러 가지 재밌는 기능들을 많이 결합시켜 놨더라고요. 메인 카메라만 됩니다.
아.
그러니까 초광각과 망원은 안 되는 거죠.
음. 네.
왜 그럴까를 고민해 봤는데 이번에 변화 중에 하나가 포커스 픽셀이, 좀 전문적인 얘기죠. 포커스 픽셀 100%를 애플이 자랑했었는데 요거를 얘기하는 사람들은 잘 없을 거예요. 근데 포커스 픽셀이 뭐냐면은 센서 안에 있는 서브 픽셀이라는 게 있는데 어려운 얘기합니다.
음.
<laughs>
가리고 있어서 빛을 검출하는 용도로 쓰여요.
어.
그래서 그게 이 phase라고 포커싱을 잡을 때 정확하게 빠르게 포커스를 잡을 수 있게 해주는 위상차 검출에 사용됩니다. 근데 이번에 아이폰 메인 카메라는 100% phase detection이에요. 그걸 활용하기 때문에 메인에서 되는 게 아닐까라고 추측을 하고 있는데, 어쨌든 그거 외에도 여러 가지의 노출 모양을 합성을 하고 프로세싱을 통해서 이 손떨방도 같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손떨방을 통해서 흔들리는 장면을 줄여주고 색상을 다시 만들어내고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이런 복잡한 <laughs> 내가 손을 흔드는 거나 아니면 장면에 따라서 노출 최대값이 바뀌어요. 예를 들어서 더 어두운 데를 하게 되면 예, 늘어났죠.
4초, 3초.
대신 빛을 모아야 되니까 화면이 더 느려지죠.
네.
근데 카메라에서 만약에 1초 사진을 찍는다 치면 결과물이 되게 흔들려요. 제가 이거 3초 손으로 들고 찍어볼게요. 자, 그럼 이렇게 어두운 게가 밝아지면서
우와.
우와.
찍히게 되죠. 이런 식으로 찍히게 되는데, 예, 이게
오.
와.
결과물입니다.
일반 카메라면 이게 궤적이 남아가지고 흔들 흔들 흔들
우와.
예, 일반 카메라면 분명히 지금 흔들렸어야 돼요.
흔들 절대 못하는.
근데 이게 모션 블러를 보정을 해요. 안 흔들렸습니다.
대박.
낮에 찍은 것 같은데요.
근데 그리고 아까 찍은 것보다 디테일이 훨씬 더 강해졌어요.
<laughs> 예. 네.
차이를 굉장히 많이 느낄 수가 있는데,
와.
바닥은 진짜 낮에 찍은 것 같은데.
네, 그렇죠.
10이랑 비교하면은 뭐 이건 비교가 안 되는.
네.
<laughs>
<laughs> 그래서 거의 이렇게만 봤을 때는 별로 어두운 느낌이 전혀 없을 정도로, 제가 느끼는 강점은 이 디테일이 복원된다는 점, 흔들리지 않는다는 점 포인트고, 색상 데이터를 복원시켜준다는 점.
와. 어. 네.
그래서 이게 사실 밤에 이런 풀잎 색깔을 사실 볼 수는 없잖아요.
<laughs>
네.
네.
이런 점이 되게 특이한 것 같습니다.
저 처음에 리뷰 같은 거 봤을 때 tripod 꽂고 찍은 줄 알았거든요.
네. 네.
근데 이거 이렇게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흔들릴 줄 알았는데.
네.
신기하죠?
저는 개인적으로 뭔가
<laughs>
네.
감성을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좀 뭔가 약간
감성이요?
<laughs> 점점 밝아오는.
예. 예, 점점 밝아오는.
네.
아, 뭔가 이 인터페이스에 뭔가
촬영되는.
네.
그런 감성 요소를 넣은 것 같다.
네.
고기. 지금 위에를 보니까 night mode를 껐을 때 굉장히 깜깜하고 많이 뭉개져 있습니다. 이거를 night mode를 켜서 지금 5초, 그리고 잘 나올 땐 7초까지 나오는 것 같은데, 자, 이 상태에서 그러면 찍어볼게요.
와.
자, 5초 가만히 들고 있으면 지금 보면 제 손이 약간씩 흔들려요.
그래도 움직이고 네. 네.
이게 흔들리니까 일반 카메라로 찍으면 블러가 생겼을 거예요.
와. <laughs>
<laughs> 흔들림이 없어요.
<laughs>
와, 진짜 대박이다.
대박.
이게 대박이에요.
주관사진.
초현실 사진.
와.
네, 완전히 바꿔놨어요.
밑에서 조명을 쏴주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더군다나 진짜 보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제가 가만히 7초, 5초를 있을 수가 없어요. 근데 이게 모션 블러가 보정이 된다는 게 저는 너무 놀라웠어요.
저는 아까 잠깐 흔들렸는데 이렇게 나왔어요.
아, <laughs> 그러니까 이게 정상이에요.
예.
5초를 땡기는데 원래 이렇게 나와야 돼요. 근데 더 재밌는 게 이게 흔들림을 감지하기 때문에 장치에 고정시켜 놓으면 갑자기 초가 늘어나요.
어.
상황을 인지할 수 있는 능력이 들어있어요. 자, 이 셀카봉에다가 이거 만약에 고정시키게 되면 이렇게 어둡게 가리게 되면은 갑자기 막 20초가 나오죠.
오, 23초. 네.
어두워지면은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 바꾸는데 지금도 8초예요. 이런 식으로 상황에 따라서 변화한다. 지금 8초로 돼 있는데 <laughs> 와,
우와. 와, 구름이 보이는 것 같은데요?
실화냐?
진짜 구름 아닌가?
와, 뒤에 갑자기 무슨 CG로 하늘을 갖다 넣은 느낌?
네.
음.
네, 이런 느낌으로 굉장히 말도 안 되는 밝기로 찍을 수가 있습니다.
와.
이게 최대 30초까지 가기 때문에 별 사진 같은 것도 찍을 수가 있는 거죠.
음.
세상이 많이 변했고 이제는 단순히 카메라 기술을 연마하는 것 플러스 뭔가 기술의 힘으로 이미지를 만드는 시대가 된 것 같아요. 체감이 되는 이번 기능이니까 야간에도 뭐 자유롭게 사진 찍으시면서 재미있는 추억 남기시길 바랍니다. 모두 모두 안녕. 감사합니다.